장자와 또 혜자가 함께 호숫가를 거닐게 되었습니다. 이때 장자가 이렇게 말해요. 물고기가 한가로이 헤엄치고 있군. 물고기는 참 즐거울 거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혜자가 말하기를 자네가 물고기가 아닌데 어떻게 물고기가 즐거울 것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다시 장자가 말합니다. 자네는 내가 아니면서 내가 물고기의 즐거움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라고 또 다시 반문했습니다. 그러자 혜자가 다시 말합니다. 나는 자네가 아니므로 본디 자네를 알지 못한다네. 자네도 원래 물고기가 아니 자네가 물고기의 즐거움을 알지 못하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요지는 그렇습니다. 장자가 물고기가 아닌데 어떻게 물고기가 즐거워할 수 있느냐, 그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또 이 혜자가 당신이 해자가 장자 다시 혜자에게 당신이 내가 아닌데 어떻게 내 마음이 이런 마음을 알 수 있겠느냐, 그렇게 반문하고 있는 그런 대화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다 하는 대화를 이 속에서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장자가 혜자의 마음을 알 수 있고 없고, 또 혜자가 그 장자의 마음 속을 다 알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말 속담에 뭐라고 했습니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치에 그 사람은 알 수가 없다, 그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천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른다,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것은 아무리 안다 할지라도 정말 한 길도 안 되는 우리 속, 우리 인간 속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알지 못합니다. 그냥 외면적으로는 알지만 정말 저 사람 속에 무엇이 있는가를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알 수 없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알 수 없고 아무리 친한 친구 간에도 서로 사람 속을 다 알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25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친히 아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충격적이죠. 어떻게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냐? 어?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자신을 그들에게 맡기지 않으셨고 사람의 속뜻을 아셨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 대해서도 누구의 설명을 들을 필요가 없다, 누구의 증언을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속을 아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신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어떤 배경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유월절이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잖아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도 거기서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시고 그 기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신 것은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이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럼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 표적, 이적, 그런 것을 행하신 그 목적이 뭐예요? 예수 믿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 혼인잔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표적을 통해서 제자들이 예수를 믿으니라. 비로소 제자들이 예수를 믿었다. 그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포도주의 그 기적을 행하신 것이 참으로 귀한 일에 믿도록 하기 위함인데, 문제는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표적을 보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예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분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군가는 관계없어요. 예수님이 정말 어떤 분인가를 배우려고 하지도 않아요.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냥 기적만 보고 표적만 보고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적을 바라보는 신앙, 표적을 구하는 신앙은 참된 믿음이 아니다 하는 것을 깨우쳐 주고 있는 겁니다. 왜 기적을 보고 믿는 믿음이 참되고 진실된 신앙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고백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이 일을 고백합니까? 물론 그동안 예수님에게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를 알게 한 것은 누구라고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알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겠다. 그래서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 고백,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믿음을 통해서 참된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고 이 믿음 위에 내 교회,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 믿음에 오늘날 교회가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인 것을 내가 믿는 믿음이 참된 믿음이지, 그 믿음이 아니고 그냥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만 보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 그건 참된 믿음이 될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와서 예수 믿는다고 예수님을 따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마음속을, 그 사람 속을 다 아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증거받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 내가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얼마나 뜨끔하겠습니까? 너희 지금 나를 따르고 있지만 내가 너희 속을 안다라고 말씀할 때 예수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속에 두려움이 많이 생겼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의 속을 아신 줄 믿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몰라요. 저도 여러분들 내 속을 몰라요. 또 여러분들 서로 속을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은 내 속을 아신다 생각할 때 한편으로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이. 여러분 속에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정말 내가 어떤 속, 어떤 마음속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무도 모르잖아요. 나만 알아요. 나만 알아요. 여러분들 내가 되지 않는 한 모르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되지 않는 한 모르는 거예요. 아까 장자가 말한 대로 내가 내가 되지 않는 한 내 마음을 알 수 없듯이 말이죠. 우리는 서로가 서로가 되지 않는 한 알 수 없어. 나만 알지. 아무리 부부지가 아니고 부모와 자식 간이라도 서로의 삶 속을 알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 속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님은 내 속을 아신다. 이걸 생각할 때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내 속에 정말 참된 믿음, 예수를 믿는 믿음, 정말 예수님을 누군가를 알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 그런 믿음으로 내 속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 할 줄 믿습니다. 그냥 기적만 보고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내가 알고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또 그분이 정말 나를 위해서 어떻게 이 땅에 오셨고 무슨 일을 하신 것을 알고 정말 주는 나의 주인이십니다. 정말 주님은 그리스도입니다. 나의 왕이고 나의 제사이고 나에게 말씀 되신 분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신앙, 내 속에 예수님이 정말 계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신앙이 오늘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성전 제사 드리는 사람들의 속을 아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15절 말씀에 보면은 노끈으로 채찍을 받는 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셨다. 성전 정화죠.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맨 먼저 성전에 갔다가 성전에서 보니까 장사터들이 있는 거예요.
다 유월절에 제사 드려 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목적은. 그런데 성전에 보니까 소나 비둘기 이런 거 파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양 팔고 말이죠. 그 돈을 바꿔주는 거예요. 다. 그럼 그들의 관심이 어디 있는 거예요? 예배 드리러 왔고 제사 드리러 왔는데 그들의 관심이 정말 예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돈에 있는 거예요. 돈 버는 데 있는 거예요. 자기 유익에 있는 거예요. 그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한 집으로 만들지 말라. 내 아버지 집은 만민 기도한 집인데 왜 장사한 집으로 만들고 있느냐. 채찍으로 다 이 소나 양을 내쫓이고 사람도 내쫓이고 상을 뒤엎으시고 돈 바꾸는 것도 다 뒤엎으시고 그런 행동을 하셨습니다. 충격적인 행동이에요. 누가 성전에 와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행동을 하신 거예요. 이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예배하러 온, 성전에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의 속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성전에 예배하러 온 사람들의 속은 정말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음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욕심이 있는 거예요. 돈에 대한 욕심, 재물에 대한 탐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예배 들어와서 지금 자기 욕심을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욕심을. 재물을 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보다 장사가 우선이 된 거예요. 예배보다 자신의 이득과 또 자신이 돈 버는 것이 우선이 되어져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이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 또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정말 우리가 예배가 우선입니까? 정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습니까? 아니면 예배보다 정말 돈이 우선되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보다 생업이 우선이고 예배보다 그 재물을 얻는 것이 무엇이고 우선이고 예배보다 어떤 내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더 우선인 그런 모습은 없습니까? 내 속에 이런 탐욕과 어떤 불의와 또 불신과 또 여러 가지 더러운 것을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 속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아신다면은 우리는 스스로가 누가 말해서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 내 속에 있는 욕망이나 탐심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스로 회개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먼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먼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우리 속을 아시고 말이야, 아, 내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너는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예배가 우선이구나. 정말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우선이구나. 정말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참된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속을 아셨습니다. 18절에 가서 보면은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성전 정화한 거예요. 네가 도대체 누구기에 성전을 와서 이렇게 상을 뒤엎고 돈 상자를 뒤엎고 말이죠. 비둘기나 또 이런 소나 양이나 이런 것들 다 내쫓으시고 말이죠. 장사치들 다 그냥 내쫓아버리고 당신 누구길래 이런 행동했냐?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 아니거든요. 도대체 당신 무엇이길래 누구길래 이런 행동을 하느냐? 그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까 우리에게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네가 정말 메시아라고 하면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은, 네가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인 표적을 우리에게 무엇으로 보일 수 있느냐? 또 표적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표적을 구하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지금 어떤 공격에 빠뜨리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 내 아버지 집이다. 그를 쫓아내면서 이건 내 아버지의 집이다. 내 아버지 집이란 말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증언한 거예요. 우리가 이 앞에 요한복음 1장에 가서 보더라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누구로 증언했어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났다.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났다. 그렇게 증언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어떻게 증언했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 독생하신 하나님이, 죄가 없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상 사람들이 모든 죄를 다 지고 가시고 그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다. 그렇게 증언하지 않습니까? 이 메시아로 왔다는 것을 증언한 거거든요. 예수 구원자, 죄에서 구원할 자로 왔다는 것을 증언했거든요. 근데 그걸 믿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서 예수님이 내 아버지 집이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간접적으로 증언한 것이 아니겠어요? 근데 그걸 믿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의 증언을 믿지 않고 내가 정말 메시아라면 메시아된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달라. 유대인들은 성전을 정하신 예수님에게 당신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행했느냐, 그 권리를 가졌다면 입증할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달라. 현대의 번역성경에는 내가 그런 권력, 그런 권위를 갖다면 그걸 입증할 수 있는 그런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달라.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그 당시에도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요구를 한 이유가 뭐예요? 이런 요구를 한 이유는요, 경제적 손실 때문이에요. 이 성전에 와서 그들이 이제 제물을 바치면서 뭐 제물을 가져오다 보면 제물이 상할 수 있잖아요. 상하고 흠 있는 것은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물을 바꿔주는 거예요. 바꿔주면서 뭐예요? 많은 이득을 취합니다.
장사치들이 또 성전 세겔로 돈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이득을 취합니다. 장사치들은 많은 수입을 올립니다. 그러면 장사치만 수입 옵니까? 그 수입을 누구한테 또 주는 거예요? 자기에게 들어와서 장사하게 한 제사장들이나 또 이런 성전을 관리하고 레위인 제사장들에게 또 그걸 상납을 한 겁니다. 다 돈 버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경제적, 예수님이 다 쫓아내니까 이제 경제적 손실이잖아요. 유대인들도 경제 손실, 또 그 당시 종교지도자 중에 하나인 제사장들도 경제 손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싫어하는 거예요. 너 때문에 우리 소득이 끊겨, 수입이 끊겼다. 그래서 예수님을 싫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권위예요. 지금까지는 제사장의 권위가 대단해요. 성전에서 대제사장의 권위는요, 모든 사람이 다 그 권위 앞에 거의 다 존경하고 또 그 권위 앞에 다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권위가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제사드린 제사장의 권위가 막강한데 성전에 와서 예수님의 성전을 막 정해버리니까 제사장들의 권위가 손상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의 권위, 제사장의 권위 비교할 때 예수님의 권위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제사장의 권위가 손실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뭐 유대인이라든지 바리새인이라든지 또 제사장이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를 그때부터 예수에 대한 분노를 갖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들의 경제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자기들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의 속을 안다, 이 말은 뭐예요? 그 당시 제사장들의 마음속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 탐욕을 아는 거예요. 그 영적 권위를 주장하는 그들의 속마음을 다 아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뭐보다 뭐에 더 관심이 있다고 말이죠. 정말 제사드린 그 예배보다 돈에 관심이 있고 물질에 관심이 있는 그런 속마음을 다 아는 거예요. 그들의 형식과 우선적인 믿음을 다 아시는 거예요. 속에 얼마나 더러운가를 다 아시는 거예요. 그걸 내가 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예수님에게 표적을 구할 때 표적을 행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19절 말씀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라, 그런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이 말씀을 들으면 그들 놀라죠. 성전을 짓는데 46년 걸렸어요.
헤롯 성전을 짓는데 46년을 걸렸는데 그걸 헐어버리라. 그럼 내가 3일 만에 짓겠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 황당하고 너무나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건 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참된 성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것이 최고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최고의 표적. 표적이라는 건 뭐예요? 예수를 믿도록 하는 것이 표적이에요. 표적은 여기 아까 이제 28절 말씀에 네가 이 일을 행하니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달라. 이 일을 행하니 성전을 정화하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 표적을 보여달라. 내가 메시아인 표적을 달라. 그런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표적은 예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해, 예수님을 누구로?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믿도록 하기 위한 것이 표적이다. 우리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장 큰 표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인 가장 큰 표적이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것이 가장 큰 기적이고 표적인 줄 믿습니다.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믿으면 다 구원받는 거죠. 그 당시에는 그들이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후에는 그들이 다 이제 그걸 깨닫게 되고 그것을 믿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에 예수님은 나를 아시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 손실을 따져요. 내가 교회 다니면서 경제적으로 손실되는 것이 아니냐. 헌금 드리는 것도 그렇고 또 교회 다니면 또 뭐 토요일이나 주일이나 어디 가서 일도 못하고 말이죠. 놀러 가지 못하고 경제적 손실이 아니냐, 그런 거 따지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그걸 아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자기 나름도 어떤 권위 의식을 가져요. 그래서 자꾸 권위 의식을 가지니까 누구를 섬기고 또 누구를 대접하고 또 누구를 이렇게 가서 정말 그 낮은 자리 자세 종의 모습을 가지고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주인의 자리에 앉아서 누구한테 시키려고 하고 대접받으려고 하고 막 그런 권위를 내세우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조금만 기분 나빠도 불쾌하게 생각하고, 왜? 종의 자세가 아니거든요. 낮은 자의 자세가 아니에요. 자기 자존심과 자기 권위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이건 참된 그 믿음의 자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속을 보신다는 거예요. 정말 몸과 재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진정한 믿음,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을 보시고요. 오직 내 권위가 아니라 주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 성경 말씀의 권위, 그 권위에 우리가 함께 복종하는 신앙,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신앙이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4장 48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아니면 도무지 믿지 않을 것이다. 이게 표적과 기사 같은 그런 의미의 단어예요. 도저히 믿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영적으로 연약한 존재예요. 영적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예수의 말씀을 듣고는 믿지 않아. 예수님이 아무리 좋은 말씀을 증거해도 그걸 믿지 않아. 표적과 기사를 봐야지만 믿어. 봐야죠. 왜? 영적으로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복이 있는 건데, 표적 눈에 보이는 거 드러난 것이 아니겠어요? 눈에 그걸 봐야 믿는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말씀을 듣고도 강박해요. 말씀을 강박하니까 믿지 않는 거예요. 듣긴 들어. 근데 내 마음이 강박해. 내 논리, 내 생각이 앞서 있어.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을 내가 아멘으로 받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사고도 이성적 사고가 있고 과학적 사고 있고 합리적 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고 때문에 성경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건 말이 안 돼. 어떻게 예수님이 메시아야? 어떻게 동정녀 탄생이 일어나? 어떻게 죽은 자가 부활해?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가 말씀을 듣고 영접하지 못하고 오히려 저떤 오늘날도 그런 사람 있잖아요. 예수님 기적을 보여달라. 그럼 예수 믿겠다. 기적을 보여준다. 예수 믿겠다. 그렇게 말을 하는 이유가 거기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 기적을 보여주면요, 그 사람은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기적을 요구하는 것이지 참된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예수님은 과연 메시아로 오셨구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담당한 어린 양으로 오셨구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신 정말 참 대제사장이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롭고 산 길을 열어준 분이구나, 예수님이 영생이구나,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구나, 이런 걸 깨닫고 나서 아, 예수님은 나의 구주입니다, 이렇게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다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의 속을 다 아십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예수님 보시기에 진실된 믿음, 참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뭐 독심술을 가지고 쫙 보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 속을 아신다는 것은 예수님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전능성과 전지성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전능하신 분. 그러니까 우리 속을 다 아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 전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 그리고 우리 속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은 전능하지 못해. 인간은 전지하지 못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사람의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만물 이전부터 계셨고 만물을 창조하신 그런 전능하신 분이고 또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자기가 창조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 머리털까지 세심 받으신 그 하나님, 그렇게 세심하게 아신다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렇게 우리 모두를 다 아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아시는 그 예수님을 생각할 때 그 예수님은 누구의 증언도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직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시고 또 메시아시고 우리의 구주 되신 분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어떤 기적을 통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오늘 들려주는 이 신구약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인가, 아, 이런 분이구나. 정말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내가 믿습니다. 이런 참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우리가 되어지고 또 예수님이 내 속에 모든 걸 아신다, 그런 마음을 우리가 늘 가지고 내 속에 어떤 죄악이 있으면 속히 주님 앞에 주님 아시죠 회개하고, 내 마음에 근심 걱정이 있으면 주님 내 마음속에 근심 걱정 아시죠? 주님 앞에 내어놓고 정말 기도하고 맡기며 기도하고, 정말 주님 내 속에 계시죠. 내 마음속에 주님 계신 주님 나를 다스려주시고, 내 마음속에 정말 참된 평화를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